이제 시퀀스 만들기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앞서서 설명을 했던 스텝을 기반으로 해서 시퀀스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나머지 시퀀스는 그냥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틀이 되는 게 stimulus, 신호를 만들어주는 것, 그 다음에 acquisition, 만들어진 신호의 경로를 설정을 해주는 것, 그 다음에 analysis, 측정이 되고 난 다음에 신호를 분석하는 스텝. 이 순서를 꼭 stimulus, acquisition, analysis라고 맞춰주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제 신호를 만들고 보내주고 받고 만들고 보내주고 받고 요 순서가 맞아야 이제 측정이 제대로 되는데 이제 이게 뒤죽박죽 되면은 제대로 된 측정이 데이터가 아예 안 나오겠죠. 예. 그래서 stimulus, acquisition, analysis 요 순서와 세 가지 스텝을 꼭 기억을 하시고 나머지 뭐 메시지, post processing, limit, auto save 같은 스텝 같은 경우는 analysis 밑으로 옵션 형식으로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에디터를 설명을 해드리면은 처음에 시퀀스 에디터를 설명을 하면은 이제 왼쪽이 이제 카테고리라 그래서 각종 스텝 밑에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만들어 놓은 그 세부 항목 아니면은 내 자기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stimulus 세부 항목 같은 이제 항목들이 밑에 쭉 뜨는데 그거를 이제 insert 버튼을 이용을 해서 오른쪽이 이제 만들고자 하는 시퀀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sert를 해서 집어넣고 리무브로 해서 빼고 그 다음에 move up, move down 해가지고 순서를 맞추고 지금 보시면 여기 1, 2, 3, 4, 5, 6, 7, 8, 9, 10 해가지고 쭉 있는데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1번에서부터 15번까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아까 구두로 설명했던 거를 글로 설명을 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카테고리에서 stimulus를 누르고 선택을 한 다음에 insert를 해서 집어넣고 만약에 stimulus 같은 경우는 이제 아웃풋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어느 채널로 내보낼 거냐라는 이제 상태창이 뜰 겁니다. 그러면은 amp 채널 1 이라고 설정을 해놓고 OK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시퀀스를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버전 12 버전까지는 요런 식의 카테고리 그 구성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Insert 버튼 있고 move up, move down 있고, 네, 13 버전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면은 예, 지금 보시면은 아까 있었던 insert, 그다음에 move up, move down, 리무브 버튼이 없죠. 그래서 13 버전은 요건 약간 시퀀스 에디터라는 기능을 좀 단순화를 시켰는데 어차피 기능은 똑같습니다. 하는 역할은 똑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stimulus 신호 설정하는 거 만들어 놨고, acquisition 경로 설정, analysis 분석하는 tool, 그리고 나머지 옵션 같은 경우는 밑으로 쭉 이렇게 붙여져 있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스텝을 옮기고 싶다 라고 하면은 클릭을 하신 다음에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13 버전에만 적용이 되는 거고 12 버전이라든지 그 이하 버전에서는 해당 버튼을 누른 다음에 move down을 누르시면은 스텝이 내려갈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의사항은 예를 들면 stimulus를 집어넣으면은 이런 식의 상태 메시지가 뜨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채널로 내보낼 건지 아웃풋 관련 채널이 뜨고요. Acquisition 같은 경우를 집어넣게 되면은 play and record다 보니까 인풋, 아웃풋 둘 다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처음에 input signal path가 떴죠. 어느 채널로 받아들일 거냐. 그래서 reference mic OK 누르면은 그 다음에 out signal path가 뜹니다. 어느 채널로 내보낼 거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OK를 눌러서 놓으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reference mic amp 채널 1 이런 식으로 single path가 들어가 있습니다. 집어 넣으실 때 그 상태창에서 제가 선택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부에서 또 채널을 설정하는 부분이 또 따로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놓쳤다고 해서 다시 뭐 지우고 다시 집어넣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 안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13버전은 삭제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리무브 버튼이 있거든요. 리무브 버튼을 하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13버전에 또 다른 기능이 뭐냐면은 break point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가 acquisition 이 부분에서 제가 break point를 만들겠습니다. Break point를 만들고 진행을 누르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멈추게 돼 있어요. 제가 break point 만든 부분에서 진행을 하다가 멈춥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다시 진행을 누르면은 그 이후로 플레이 되고 레코드 되고 3번 아직 머물러 있죠. 그 다음에 4, 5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내려가게 됩니다. 요거 같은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시퀀스를 좀 복잡하게 시그널 하나 두 개 넣고, 그다음에 analysis 막 추가하고, 그다음에 메시지 같은 거 왕창 집어넣었을 때 이제 에러 메시지가 떴을 때 어느 부분까지는 시퀀스가 지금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breakpoint가 조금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 신호 측정할 때, 두 번째 신호 측정할 때, 근데 최종 결과값이 계속 에러가 날 때 어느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breakpoint를 지정을 해놓고 첫 번째 신호 한번 지나가고, 아, 그럼 여태까지 지금까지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초록색이 이제 패스고 빨간색이 fail이거든요. 만약에 fail이 난 경우가 어느 부분에서 났는지 그런 이제 시퀀스를 전체적으로 검토를 할 때는 이 breakpoint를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디터 같은 경우는 13버전에서는 간소화랑 이 breakpoint가 이제 좀 바뀐 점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Run from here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부분부터 진행을 해라. 그러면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면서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는 이제 시퀀스 에디터, 그리고 시퀀스 만드는 법, 그리고 스텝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이 시퀀스 에디터 같은 경우는 이제 능숙을 해지면은 정말 뭐 굳이 본사에서 만들어진 시퀀스를 사용을 안 하더라도 뭐 만약에 다 어떤 급한 측정이 있을 때 바로바로 만들어서 자기만의 시퀀스를 만들면은 되게 활용폭이 엄청 넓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이 시퀀스 에디터를 사용을 해서 TTA 규정이라든지 이어폰 헤드폰 세미나에 사용됐던 그런 측정 시퀀스를 만든 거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이제 숙련도가 필요한 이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